네, 감독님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히야 감독 김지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예매도 많이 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정말 여러분들 덕택에 저희 히야가 스크린이 많이 많이 늘어나고 있으니까요. 정말 입소문 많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오늘 이 자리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 잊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두 형제의 누나 혜진 역을 맡은 강성민입니다. 네, 먼저 귀한 시간 내서 여기까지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처음 스크린을 통해서 인사드리는 거라 많이 설레고요. 또 어떻게 봐주실지 굉장히 떨리는데요. 저희 영화 정말 좋은 분들과 열심히 따뜻하게 어, 만든 작품입니다. 저희가 끝까지 힘을 낼 수 있는 원동력은 히야팬 여러분들입니다. 어, 끝까지 힘내주시고요. 그리고 화이팅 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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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네. 반가워요, 여러분. 어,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영화 보신 분 계세요? 네! 아, 진짜. 아, 진짜. 랩. 랩 한번 이거 하실 수 있는 분 계세요? 영화 보고 외웠다 하시는 분 없으신가요? 여기 끼 있는 분 없어요? 없네요. 예. 아, 아무튼 정말 감사하고요. 재밌게 찍었었는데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재밌었으면 좋겠어요. 고마워요.